사사기 10장 6절에서 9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과 아스타롯과 아람의 신들과 시돈의 신들과 모압의 신들과 암몬 자손의 신들과 블레셋 사람들의 신들을 섬기고 여호와를 버리고 그를 섬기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블레셋 사람들의 손과 암몬 자손의 손에 그들을 파심해 그 해에 그들이 요단강 저쪽 길르앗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땅에 있는 모든 이스라엘 자손을 쳤으며 18해 동안 억압하였더라. 암몬 자손이 또 요단을 건너서 유다와 베냐민과 에브라임 족속과 싸움으로 이스라엘의 곤고가 심하였더라. 아멘. <clears throat> 리더십의 공백이 생기면 사사 돌라와 야일의 리더십이 그들의 죽음을 통해서 끝나니까 금방 또 문제가 생겨버려요. 계속해서 그 범죄하고 하나님의 징계와 백성들의 순환과 회개, 다시 구원, 이게 아주 그 순환하는 일이 계속 발생한다고 그랬죠. 6절 말씀 자세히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다시 똑같게 하는 것이에요. 반복하고 역사의 교훈도 얻지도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왜 그 땅에 와서 잘 살아야 되는지 십계명의 제1계명을 깨버리니까 삶이 곤고한 거예요. 계명은 지금도 유효합니다. 지금도 똑같이 유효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십계명은 언약의 법이고 언약의 말씀이다라고 하는 저의 말이 아니고요, 성경에 기록된 말씀이에요. 계명을 깨가지고 절대로 행복할 수가 없어요. 이제 종교 백화점이 돼버려요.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아니, 바알들과 아람의 신들과 시돈의 신, 그것도 하나가 아니에요. 잡신들을 다 그냥 쫓아가는 거예요. 만신전이 돼버려요. 만신전. 그렇게 하기 위해서 뭐 했어요? 그들을 섬기고 여호와를 버렸더라. 종교 백화점을 만들고 있어요. 신약시대는 그것이 영지주의. 지금 이단들이 여기에서 조금 저기에서 조금 뭐 어머니 하나님 해가지고 다 그게 영지주의들이 하는 종교 백화점적인 현상이라니까요. 여기서 조금 더 꺼내고 저쪽에서 조금 꺼내고 조로아스터교 뭐 불교에서 끄집어내고 말이죠. 왜 그렇게 해야 되냐고.
절대적 신앙에서 상대적 신앙으로 지금 변질되고 있습니다. 유일신 신앙 사상에서 다신론적 사상으로 지금 바뀌어나가고 있어요. 하나님만의 유일신앙이 아니고 다른 신들도 하나님과 같은 위치에 놓았다면 그것도 괜찮은데요. 그것도 안 돼. 이제 어떻게 했어요? 여호와를 버렸다고 써있잖아요. 여호와를 버렸다. 버렸다는 것은요, 무시했다는 얘기고 저버렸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신약에 보면 가끔 믿음을 저버렸다 이런 표현이 있죠. 믿음을 저버렸다. 그건 믿음을 무효시켰다는 얘기예요. 어제 말씀드렸습니다. 구원 역사, 신앙에 현재가 없는 사람은 과거가 지워지고 미래도 없다고 말씀드렸어요. 시간을 아낄 줄 모르고 시간을 구속할 줄 모르면요, 믿음이 없으면 다 잃어버리는 거예요. 여호수아가 그것을 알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성정을 너무나 잘 알거든요. 하나님께서도 수없이 말씀하셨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의 성정을 너무너무 잘 알거든요. 네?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그러면서 여호수아가 이야기합니다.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올 한 해 오직 나와 내 집은 주님만을, 예수님만을 섬길 수 있는 그러한 은혜 달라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후손들도요. 다른 거 걱정하지 마시고 신앙 잃어버릴 걸 걱정하셔야 돼요. 신앙 잃어버릴까, 믿음을 떨쳐버릴까를 걱정하셔야 한다니까요. 건강 잃을까를 걱정하지 마시고 경제적으로 부도날 걸 걱정하는 것 이전에, 가난하게 될 것을 걱정하는 것 이전에 오직 주님과 관계가 혹시나 소홀해지지 않는가, 그걸 걱정하시면서 사셔야 한다니까요. 백성들이 대답을 잘합니다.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기를 하지 아니하오리니. 말은 잘해요. 말은. 또 얘기합니다. 여호수아가 만일 너희가 여호와를 버리고 주님 버리면 끝난다. 멸망한다. 주님 버리면 멸망한다. 이방 신들을 섬기면 너희에게 복을 내리신 후에라도 돌이켜 너희에게 재앙을 내리시고 너희를 멸하시리라. 이 진노의 방법이라니까요. 7절에 써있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셨다. 재앙이고 멸망입니다.
이 공식이라니까요. 계속 따라다닙니다. 이게 하나님 버리면 절대로 행복할 수가 없다. 절대로 행복할 수가 없다. 사사기 2장에 써 있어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 곧 그들 주위에 있는 백성의 신들을 따라 그들에게 절하여 여호와를 진노하게 하였다. 여호와를 버렸어요. 다른 신들, 주위에 있는 신들을 따라 그들에게 절하며 여호와를 진노하게 하셨다. 여호와를 버리고 바알과 아스타롯을 섬겼더라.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셨다. 사사기 2장 14절. 아주 공식처럼 계속 등장합니다. 그렇게 똑같은 자리에서 두들겨 맞고 똑같은 현상들을 경험하면서도요, 깨닫지 못해요. 너희 자신을 종으로 들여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된다. 로마서 6장 16절에 써 있어요. 종이 되면 순종하면 종으로 들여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된다 그랬어요. 이거 보세요. 여호와를 버리고 이방신들을 섬겼어요. 이방신들의 종이 되어버리죠. 그러니까 그 삶이 그들에게 손에 다 넘어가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세요. 8절 보세요. 그 해에 그들이 요단강 저쪽 길르앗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땅에 있는 모든 이스라엘 자손을 쳤으며 18해 동안 억압하였더라. 그러니까 누가 들어왔어요? 이 블레셋 사람들의 손과 암몬 자손의 손에 그들이 넘어가 버린 거예요. 몇 년 동안요? 18년 동안. 요단강 저쪽 길르앗에 있는, 그러니까 요단강 동편 땅에 있는 사람들 얘기하는 게 18년 동안 다 다스림을 당하고, 19절 보세요. 암몬 자손이 또 요단을 건너서 유다와 베냐민과 이제 치고 들어옵니다. 이게 여자의 후손과 뱀의 후손과의 전쟁이라니까요. 요즘 뭘 누굴 건드리고 있어요? 유다와 베냐민은 지금 같이 붙어 있는데 여기에 지금. 어떤 성경을 보시든지 예수님 중심으로 보면 이 사건이 단순한 사건이 아닙니다. 단순한 사건이 아니라고요. 누구 하나는 없어져야 되는 거예요, 지금. 6절에 보니까 다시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더라. 악이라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을 버리는 게 악이에요. 예수를 믿지 않는 것이 죄고요. 그리고 불법이라고 하는 것은 한국에 있는 무슨 헌법을 조항을 어기는 게 불법이 아니고 십계명을 깨는 것이 불법입니다. 불법이 죄라고 했어요. 죄악. 십계명 1계명을 깨는데 어떻게 잘 되겠어요?
죄를 짓는 자마다 마귀에게 속할 수밖에 없다. 요한일서 3장 8절에 써 있어요. 요한일서 3장 4절에는 죄는 불법이다. 그 죄가 뭐라 했어요? 불법인데 그 불법이라고 할 때 법이 십계명을 얘기하는 거예요. 가장 아주 기본적으로 십계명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깨보세요. 절대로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경고하고 또 경고하고. 신명기 4장 25절에 보니까 다음과 같은 말씀이 있어요. 악에 대해서 들어보세요. 네가 그 땅에서 아들을 낳고 손자를 얻으며 오래 살 때 만일 스스로 부패하여 무슨 형상의 우상이든지 조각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악을 행함으로 그의 노를 일으키면, 악을 행함으로 그의 노를 일으키면, 악이라고 하는 건 뭐 여호와를 버리는 거예요? 노를 일으켜 진노 가운데 들어갑니다. 계속해서 똑같은 공식이 나타난다니까요. 예수 잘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 충만하게 하시고 말씀을 깊이 깨닫기를 원합니다 라고 기도하는 것이 합당한 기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주님은 자비를 베푸시겠대요. 신명기 4장 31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는 자비하신 하나님이라. 그가 너를 버리지 아니하시며 너를 멸하지 아니하시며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잊지 아니하리라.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잊지 아니하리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또 다시 입단을 세우셔서 구속하시죠. 구원시켜내시죠. 왜 그럴까요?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 때문에, 뭐 말씀해 놓으신 것이 있기 때문에요. 맹세라고 하면요, 조상들이라고 하면 가장 누가 누가 어떤 사람들이 들어가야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조상들 하면 누가 누가 들어가야 돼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입니다. 그러니까 창세기를 모르면 구약 전체를 다 그냥 송두리째 잊어버릴 수가 있어요. 조상들 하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요, 갈멜산에서 엘리야도 똑같이 얘기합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야 라고 이제 외칩니다. 거기에 조상들 하면서 맹세하신 언약 이렇게 써 있어요. 맹세하신 언약, 이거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맹세하신 언약은 창세기 22장 16절의 맹세를 얘기합니다. 저 같으면 말 안 들으면요, 갖다 집어 던져버린다는 거예요. 만약에 개를 키우는데 개가 주인의 자녀를 문다. 시골에서. 그럼 개 그냥 놓겠어요? 벌써 그냥 보신탕 될지도 몰라요. 지금 뭐 그런 시대는 아니지만 시골 같아서는 짐승이 주인을 문다, 소가 주인을 밟는다, 이건 용납이 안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종들이에요. 종이 주인을 받는다. 용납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자비하신 하나님이에요. 자비하신 하나님이고 그가 너를 버리지 아니하시며 너를 멸하지 아니하시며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잊지 아니하시리라 그랬어요. 조상들 아브라함, 이삭, 야곱, 이거 잊어버리면 안 돼요. 그러면 언약하신 내용, 맹세하신 내용이 뭘까? 창세기 22장 16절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합니다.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이같이 행하여 네 아들 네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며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그리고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보세요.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아니라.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을 것이다. 그 씨 중에 한 내용이 좀 더 밑에 보시면 누가 나온다 했어요? 유다 족속에 나오죠. 유다 족속. 9절 보세요. 요단을 건너서 유다와 베냐민과 에브라임 족속과 싸움으로 이스라엘의 곤고가 심하였더라. 창세기 49장 유다 족속을 야곱이 축복하는 내용 속에서 규가 유다의 발 사이에서 통치자의 규가 떠나지 아니할 것이다 그랬어요. 이 관계성 속에서 성경을 자세히 보셔야 돼요. 이게 도대체가 무슨 말씀일까? 하나님께서 방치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맹세하신 말씀 때문에, 언약하신 말씀 때문에, 또 누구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믿을 백성들, 구원받아야 될 백성들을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방치하지 않으십니다. 육신으로 하면 그리스도가 그들에게서 나셨으며, 이 관계의 말씀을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 맹세가 누가복음 1장 73절에 예수님 탄생할 때 그대로 다시 언급됩니다. 예수님 탄생하실 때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신 맹세라. 우리를 위하여, 김동천을 위하여 구원의 뿔을 그 종 다윗의 집에 일으키셨다. 이렇게 말씀은요, 상호 의존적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떤 말씀드려요? 말씀을 견주어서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이해되십니까? 견주어 보셔야 된다.
신앙은요, 하나님께서, 자 보세요. 그리스도교의 신앙은 내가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선택하셔서 믿음을 주십니다. 잘 이해하세요. 여기까지 생각해 보세요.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에요. 우리가 선택하는 게 아니에요. 자, 믿음은 내가 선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거예요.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뭐예요? 자기가 선택합니다. 자기가 선택해요. 자, 14절 보세요. 14절. 13절부터 보세요. 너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니 그러므로 내가 다시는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가서 너희가 택한 신들에게 부르짖어 보라. 너희 환난 때 그들이 너희를 구원하게 하라 하신지라. 너희가 택한 신들. 세상 종교는요, 누가 택해요? 사람들 편에서 시작됩니다. 우리의 신앙은 어디에서 시작돼요? 하나님 편에서 신학 시작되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관리를 받으셔야 됩니다. 그죠? 말씀의 관리를 받으셔야 돼요. 신명기 7장에 그 말씀이 나와요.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의 너는 여호와 네 하나님의 성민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택하셨나니. 우리 기독교 신앙, 그리스도교 신앙은 어디에서 시작된다고요? 하나님에게서 시작되어져요. 그래서 어떻게 하셔야 돼요? 말씀 본위의 신앙이 돼야 되고 어떻게 말씀하시는지를 자세히 들으셔서 하나님 앞에 입장 정리가 잘 되어져야 돼요. 하나님, 신앙생활 잘하게 해주시고. 신약성경에 더 나옵니다. 그게. 에베소서 1장에 말씀하십니다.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셨대요. 우리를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창세전에 우리를 선택해 주셨대요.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있어요? 없어요? 못해요. 무엇이라고 선택해 주셨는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려고. 이 복을 얻었는데 주님을 버려요? 이 신령한 복은 창세기 12장 3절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다. 그 복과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 예수 잘 믿게 하시고 올 한 해 동안 여호수아와 같이 나와 내 집은 오직 주님만을 섬기겠노라 라고 하는 고백 가지고 이 새벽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